안녕하세요. 행복하다육 조나단입니다. 오늘은 제 구독자이기도 하신 빛담 수제 화분님께서 화분 선물을 주셔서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오랫도록 구독도 해주시고 저도 구독자기도 하고 그 다음에 화분을 주로 만드셔가지고 다육이를 심어주시는 분인데 어떤 화분을 보내셨을지 궁금해서 한번 보여드리려 합니다. 보시면 두 박스나 보내주셨어요. 일단은 첫 번째 박스를 뜯었습니다. 뜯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화분이 엄청 많네. 제가 안 그래도 다육이들을 다 분갈이 해줘야 돼가지고 화분이 필요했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이번에 저희 밴드에서 나눔 이벤트도 자주 하거든요. 네이버 밴드에다가 행복하다육 들어오시면은 많은데 거기서 당첨도 되셔가지고 제가 선물 보내드렸거든요. 그랬더니 또 선물을 또 보내주셨어요. 와, 이거 진짜 좋아하는 건데 제가 요 화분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막 만드는 방법 같은 것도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빛담 화분이고 엄청 예뻐요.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빛담 화분입니다. 이거랑 여러분도 한번 빛담 화분 유튜브가 있거든요. 유튜브가 있는데 거기서 요런 거 구매하고 싶으시면 구매하시면 된답니다. 빛담 화분. 와. 다음에 하나 더. 제가 자리가 많다고 그러니까 엄청 많이, 엄청 많이 보내셨네. 오. 오. 얘는 이렇게 꽃 모양 화분이고요. 하나 더. 화분이 엄청 많네. 얘는 이파리 화분. 빗담 이파리 화분입니다. 그리고 화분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원래 이런 토기 같은 경우에는 무거운데 얇게 잘 만드셔서 무겁지 않습니다. 자, 이제 한 줄 끝났고 아래 더 많이 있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와, 얘는 좀 작은 건데 진짜 예쁘다. 이렇게 얘는 색깔이 살짝 여기는 갈색 느낌이 있네요. 여기는 하얀색 꽃이 들어있고 이런 걸 하나하나 어떻게 만드시는지. 그리고 하나 더.
직접 가마에서 구우셔가지고 또 선물을 주신 거라서 더 대단한 것 같아요. 와, 이거는 모양이 원기둥 모양인데 구멍도 크게 잘 나 있고 되게 세련됐죠? 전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저는 색깔이 막 쨍한 화분보다 이렇게 무채색인 화분을 좋아해서 대박이에요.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다음 거. 얘는 약간 아까랑 다른 부류. 색깔도 다르고 오, 되게 오묘한 색감인데요. 신기하게 생겼다. 약간 욕망의 항아리 같아요. 예뻐요. 이것도 하나 있고, 그리고 다음 화분은 아주 길쭉한 거. 계속 제가 마음에 드는 게 나오다 보니까 기대를 하게 됩니다. 와! 아까 그거랑 색이 비슷한데 이런 거는 에오니움 같은 거 아니면은 좀 길쭉한 다육이들, 흘러내리는 다육이들 심으면은 엄청 예쁠 것 같네요. 요거는 뭔가 오, 신기하게 생겼어요. 나뭇잎도 딱 있고 빛담 이름도 있고 되게 약간 문화재 느낌? 신기하네요. 와, 화분이 많이 생겨서 기분이 좋습니다. 택배는 어제 왔는데 어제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 이제 언박싱을 찍었어요. 와, 자, 요거는 이렇게 여기가 아래가 이렇게 뚫려 있어요. 일부러 뚫으신 거예요. 이거는 일부러 뚫으셨고 나뭇잎이 이렇게 엄청 멋있게 돼 있네요. 빛담 수제 화분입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구매하시고 싶으시면은 빛담 유튜브 채널이 있으니까 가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이게 또 구워야 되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꽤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저는 마음에 듭니다. 벌써 지금 화분이 9개예요. 9개. 자, 여기는 길쭉한 화분. 이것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하나하나 빚는데 시간이 꽤 걸리실 텐데 엄청 많이 보내셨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여기까지 하는 마지막 첫 번째 박스 마지막 화분인데요. 와, 얘는 또 아까 길쭉한 거 이거 세트네요. 세트 해가지고 예쁜 화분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박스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박스 포장을 아주 잘 해주셨어요.
얘네 조그만 거다. 조그만 것도 마침 필요했는데. 우와. 자, 빗담 조그마한 화분입니다. 콩분이고 여기다가도 예쁜 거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더. 자, 요것도 빗담 화분 하나 선물을 왔습니다. 아주 예쁘죠? 와, 예쁘게 보내셨어. 이렇게 살려면 지금 거의 뭐 요거는 약간 묵직한 화분입니다. 이것도 느낌 있는 그런 화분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구멍도 잘 뚫려 있습니다. 제가 요새 아직 이사하기 전이어가지고 출퇴근이 아주 오래 걸리는데 이렇게 선물을 주시니까 기분이 나아지는 것 같습니다. 얘는 빗담 화분, 똑같이 빗담 화분인데 색깔이 얘는 이 유약을 발라주셔가지고 아까는 유약 안 바른 거, 이런 건 유약 발라서 유리 마냥 도자기 화분입니다. 안에는 까만색으로 예쁘네요. 자, 다음 화분은 와, 엄청 보내주셨어요. 그 다음 화분도 묵직한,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그래도 아까 거보다 묵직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나오는 다육이 같은 거, 미인 종류나 에오니움 종류나 여러가지 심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밴드에서도 자주 활동을 해주시고 그런 분이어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화분은 얘도 묵직한 화분인데 고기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고기 잡아서 뜯어먹는 고기 있잖아요. 만화 고기. 그거 느낌인데 아주 멋있네요. 얘는 찰흙으로 착착착 만드셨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포인트들이 뭔가 있어요. 뭔가 섞어서 만든 것 같은. 자, 이 화분은 오, 비슷한. 우와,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저는. 빗담 화분이고 이 약간 구조물 같이 생긴 게 좀 저는 제 마음에 쏙 듭니다. 약간 이런 느낌. 약간 뭐 모래마을 같잖아요. 모래마을.
자, 하나 남았는데 요 화분도 이것도 물의 마을 느낌 땀 화분이고 이렇게 생겼네요. 얘는 좀 커다래요. 그래서 커다란데 보면은 여기 위에까지 올라와 있는 특이한 화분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언박싱을 해보았고요. 이제 모아놓고 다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물을 받았는데 와, 화분을 몇 개를 보내신 거야 이게. 하나, 둘, 셋, 여기서 7개, 5개, 12개, 5개 더하면 17개, 18, 19개, 19개를 선물로 주셨는데 와, 하나하나 이게 정성스럽게 만드신 건데 또 선물을 주셨다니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대충 지금 영상 찍으니까 간단하게만 가져왔는데 블루엘프 같은 것도 여기다가 심으면은 예쁠 것 같네요. 얘는 아직 다져지진 않은 거기 때문에 걸렸다. 색깔이 예쁘게 물들진 않은 상태여서 좀 그런데 예쁘게 물든 상태에서 여기로 들어가면은 되게 예쁠 것 같죠? 그런 식으로 하고 이런 다육이 같은 것도 여기다가 심어주면은 다육이가 살 것 같아요. 얘가 하얀 느낌이 나면서도 뭔가 예뻐가지고. 그리고 이런 길다란 화분 있잖아요. 이런 거는 이런 거 그냥 잘라서 뿌리를 내서 여기다 하나하나 딱 심어줘도 최고로 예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구독자라고 하셨다고 하지만은 이렇게 화분을 많이 보내주시면은 저는 또 다육이를 보내드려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안 그래도 화분이 부족했는데 여기다가 천천히 옮겨 담는 영상도 차근차근 많이 만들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계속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빛담 화분 선물 받은 거에다가 다육이를 심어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요거는 러우, 요 화분에 러우를 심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러우를 가지고 왔고, 그리고 좀 커다란 거는 여기다가는 수빙 딱 심으면 예쁠 것 같죠. 그리고 마지막 요 조금 더 큰 화분에는 요 창인데 예뻐요. 근데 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제가 플로리디티인가? 그거 같다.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플로리디티 같은데 여기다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분갈이 얼마나 안 해줬으면 이렇게 돼 있고, 보면은 깍지벌레가 좀 껴있어요. 그래서 약을 쳐서 완전히 박멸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에 러우를 예쁘게 심어줬습니다. 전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자, 빗담 화분에 러우 어때요? 러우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변이가 잘 일어나는 다육이입니다. 금도 잘 생기고 변이도 잘 생기고, 보시면은 하트 모양이죠. V자. 하나 완성. tubing을 심어줄 건데 약을 좀 쳐왔어요. 거의 깍지벌레 멸종시킬 만큼 많이 뿌려서 이렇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야겠다. 괜찮죠? 이렇게 큰 화분 분갈이 하다가 작은 거 하니까 좀 더 세밀하게 해야 되네요. 자, 이렇게 해주고 나서 해주고, 어차피 여기는 다 제자리이기 때문에 청소를 나중에 하면 됩니다. 할 때 편한 게 최고죠. 분갈이 하는 과정이 편해야지. 자, 이렇게 해서 수빙도 심어 주었습니다. 자, 마지막 저 플로리디티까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앞면이네. 근데 이게 플로리디티는 그 상관이 없는 게 동그랗게 생겼잖아요. 저는 이게 뭐 특별한 그런 다육이라고 생각했는데 계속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이게 플로리디티가 맞는 것 같아요. 핀셋으로 찌르는 느낌이 싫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손으로 그냥 해줘도 문제가 안 돼서, 장갑 끼고 하니까 좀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터치할 수 있도록 여기만 잘라놓고.
얘는 일부러 제가 좀 넉넉한 화분에 심어준 게 좀 더 컸으면 하는 의미에서 넉넉한 화분에 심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분갈이는 3개. 자, 오늘은 이렇게 수빙, 플로리디티 비스무리한 거, 그리고 러우, 이렇게 3개를 빗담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주는 영상이었습니다. 이 화분 선물로 주신 빗담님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여드렸고, 또 다음 영상을 또 조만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다육이들도 이제 판매하는 다육이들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아직 구색이 안 맞춰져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보시는 영상 보시는 분들은 많은데 구독을 누르시는 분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60%는 구독을 안 누르고 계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좀 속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을 좀 눌러주시면은 여기 제가 해놓을 테니까 여기 손가락 있는 데를 누르시면은 구독이 됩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